내가, 내가 말할게.
여러분,
딱, 딱 말.
택배가 왔네. 저는 학교 갔다 집에 왔고요. 저번 주에 주문했던 닥터마틴 왔습니다. 그래서 언박싱을 해봅시다. 오. 야! 닥터마틴. 이거 다음 주에 제가 공연이 있어서 공연할 때 신으려고 하나 샀어요. 이게 제일 잘 나가는 거래요. 오씨. 아야. 짠. 바지를 안쪽에 넣진 않았는데 대충 이런 느낌? 예쁘죠? 이거 신고 멋지게 무대로 올라가 봅시다. 저는 한 사이즈 정도 크게 샀거든요. 원래 이백삼십 신는데 이게 이백사십이에요. 닥터마틴은 십 단위로 나와서. 아, 근데 생각보다 안 벗겨지네. 근데 생각보다 크게, 한 사이즈 크게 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널널하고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으니까. 아! 그럼 저는 밥을 먹고 과제가 많아서 과제를 좀 해야겠어요. 하루 카페를 갈지 집에서 할지 고민 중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카페 가는 중이에요. 집에만 있으면은 과제를 안 할 것 같아서 카페로 갑니다. 가가지고 사인오더로 주문하고 호다다닥 이 층으로 올라가서 자리 잡아야겠어요. 하, 너무 춥다.
과제 끝났고 이제 집에 갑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공연하러 공연장 갑니다. 가서 리허설 할 시간 있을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되면 리허설을 하고 아니면 그냥 바로 공연을 할 것 같아요.
Feel my body aching, I feel like I'm breaking, and I know it all too well.
공연장에서 봐요.
Got another new day, still I'm feeling misplaced. I keep going down, down, down to
받아오신 분 저기 앞에 가서 팜플렛 꼭 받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진행할 어, 사회자인데요. 저는 플랫폼 십육 기 그리고
나 사실 너무 힘들어. 잘 지내는 척해도 돌아서면 혼자 남겨진 방에서 울고 있었어.
메트로 갱신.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Close your eyes, take my time. Let's remember this moment, remember this momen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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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Yeah,
이렇게 더 최고로.
네?
자, 준비됐어.
안 나오는데?
어. 자,
아, 깜깜해요.
갑자기 왜 하는 거야 이거?
야, 후레쉬 켜라, 후레쉬.
잠깐 후레쉬 안 켜져.
왜? 개설레.
자, 내가 내가 한다.
씨발, 왜 하는 거야?
이 밤이 우리에게 너무 밝지. They don't know about me.
They don't know about me!
여러분, 저희는
야, 좀 낯설다. 아, 좀 너, 너 좀 낯설다.
유튜버 나이가.
아, 니, 아 맞네. 야, 나 유튜버 데뷔했다. 씨발, 맞됩니다. 아, 자, 자, 내가 말할게.
여러분,
딱, 딱 말할게. 술 안 취한 정경, 아, 이경원, 이경원 맞지? 그래.
야, 이, 그거 써줘.
그래.
링, 램, 램, 램램 써줘.
랩네임 모범 시민 이진호. 니, 니 깨고 나서 이거 삭제하지 마라. 진짜 니 삭제, 니 삭제하지 마라.
여러분, 안녕!
아, 니, 니 백방 삭제한다. 니 딱 봐라. 와, 이거 내, 이거 내 왜 이랬지? 이러면서 삭제한다. 여러분들 딱 보세요.
오늘은 십이월 이일 월요일이고요. 전 지금 학교 가는 중입니다. 저번 주 이틀 동안 학교를 안 갔더니 지금 학교 가는 게 되게 낯설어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치사구가 오면 결과가 오는 우리가 시간과 동사, 동사와 수량 하면서 했고 또 그 전에 어제 수업에 어제 지난
손에 든 거 뭐죠?
바닐라 라떼입니다.
아이스인가요?
네.
손이 빨개요.
얼어 죽을 아이스.
여기 실제.
뭐예요?
어?
브이로그 찍어요?
어, 인사할래? 이거 나중에 종강하고 올라갈 거야.
아,
인사해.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 편집을 조금 하고 잘까 합니다. 중간고사 끝나고 과제가 매주 여덟 개씩 나왔어요. 그래서 도저히 편집을 할 짬이 안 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과제가 조금 끝났고 편집을 할 짬이 조금 생겨서 편집을 조금 해볼까 합니다. 열두 시까지 제출해야 되는 과제가 하나 있어서 그거 먼저 제출을 하고 공부를 할 거예요.